안녕하세요. 청소년 인천 섬바다 기자단 파랑 안서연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덕적도에 있는 덕적 에코아일랜드입니다. 지금부터 이곳이 어떤 곳이고 무슨 일을 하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덕적 에코마을은 덕적도를 에너지 자립섬, 친환경 재생에너지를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여 자급자족할 수 있는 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덕적 에코마을은 덕적도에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2900kW 용량의 발전소를 없애고 해당 용량에 준하는 신재생에너지 설비를 구축하는 목표를 갖고 진행된 사업입니다. 아름다운 경관으로 많은 사람들이 관광지로 찾고 있는 서포리에서 진행되었는데요. 서포리 일대 가구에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했고 가로등과 버스 정류장 같은 공공시설물에 태양광 시설을 설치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바람이 풍부한 북리에는 3kW 소형 풍력 발전기를 설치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른 지역들도 신재생 에너지를 통한 에너지 자립 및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시민제작단 파랑 9기 안서연이었습니다.